할렐루야. 성가대 찬양으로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 창립 삼십오 주년 기념주일입니다. 그동안 인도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또한 이 예배 참여한 모든 교우들의 삶에 도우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날 한 후배 목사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 내용은, 목사님, 교회를 이전하려고 하는데 기도해 주세요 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이니 물어보니까 신축 상가에 입주하려고 계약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형편에 비해서 너무 무리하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걱정하는 마음이 들었지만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상가에 입주한 그 교회 방문해서 목회 이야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처음 교회 계약할 때는 땅 파기도 안 돼 있고 그냥 상가 임대한다는 프랭카드 하나 보고 계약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들을 땐 얼마나 무모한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건축이 시작됐는데 중간에 돈이 필요했는데 돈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교회도 안 다니는 건축주가 이억 원을 헌금해줘서 그 어려움을 넘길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그 상가 팔 층 전체를 어, 매입해서 임, 어, 교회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어려운 과정 가운데 교우들이 하나도 떠나지 않고 전부 다 교회 곁으로 이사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데 정말 가슴이 먹먹하고 가슴, 어, 그 이야기 통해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 간증의 결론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시간 예배드리는 우리 교우들의 삶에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하는 이런 간증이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성전을 새롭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들은 제사를 통해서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헌신을 결단하며 또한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런 제사의 과정에는, 과정에는 언제나 진실함과 겸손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서 보시니까 너무 시끄러웠습니다. 그곳에는 짐승 파는 사람들과 돈 바꿔주는 사람들이 가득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면 제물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성전 주변에는 제물 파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점점 성전 가까이 오더니 나중에 성전 안에까지 이 제물 파는 사람들이 들어왔더라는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의 남자들은 율법에 따라서 성전세를 내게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당시 사용하는 로마 돈으로는 성전세를 낼 수가 없고 이스라엘 돈인 세겔로 바꿔서 성전세를 내야 됐습니다. 그래서 성전에는 돈 바꿔주는 사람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셨는데 그래서 이 짐승 파는 사람들의 소리와 짐승의 울음소리, 돈 바꿔주는 사람들의 소리로 시끄러웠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곳은 내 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과 짐승들을 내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은 왜 거기서 장사하고 있을까요? 짐승들의 분뇨가, 분뇨가 성전을 더럽게 할 수도 있고 울음소리가 시끄럽게 할 수도 있는데 왜 거기서 장사하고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그곳은 자신들의 성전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은 오늘 우리의 성전도 아닙니다. 우리의 성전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서 말씀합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즉 예수님 자신이 이제 새 예루살렘 성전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성전이 되시고 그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내게 모시고 산다면 우리도 성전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전, 성전이 된 교우들이 함께 연합되어 연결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청소하시고 새로운 의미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은혜를 더해 주십니다. 오늘날 성전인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우리에게 변화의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 다 내쫓으시고 돈 바꿔주시는 사람도 내보내신 다음에 말씀하십니다. 기록하였으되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도다라는 것입니다. 기록하였으되 라고 하는 말씀은 구약 성경에 기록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구약의 예레미야 선지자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바로 서지 못하고 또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악을 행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그리고 우상인 바알에게 분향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도 사람들에게도 죄를 짓는 그 사람들, 그런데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성전에 올라옵니다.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칠 장 십일 절에 보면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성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입니다. 어떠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인의 모습, 도둑의 모습으로 성전에 올라왔다가 아무런 변화도 받지 않고 죄인과 도둑의 모습으로 다시 내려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아무런 변화가 없게 될 때 결국 성전은 무너지고 그들은 멸망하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에 올라와서 물건 사고 파는 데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무릎 꿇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삶의 변화의 은혜를 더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전된 우리가 주님에게 누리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풀러신학교의 교수인 로버트 밍어 박사가 쓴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주님, 당신은 손님이었고 제가 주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후로는 제가 하인이 되려고 합니다. 주님이 저와 우리 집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주님이 저의 집을 운영해 주십시오. 저는 단지 심부름꾼과 친구로 주님 곁에 있고 싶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는 이 글을 통해서 자신이 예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될 때 이제 자신의 삶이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는 삶으로 변화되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칠 장에 보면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라는 것입니다. 즉 성전에 올라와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변화받고 돌아간, 돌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바라보시며 또 찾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몸된 교회에 나와서 주님을 예배하며 또한 진심으로 회개하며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를 보시며 우리에게 변화의 은혜를 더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성전 가셨을 때 가장 많이 들린 소리는 어떤 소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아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소리도 아닙니다. 장사하는 사람들, 돈 바꾸는 사람들의 소리였습니다. 성전은 아버지의 집인데 아버지의 음성이 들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에 교회를 세우시고 또 놀라운 역사들을 그동안 이끌어 오셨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이 교회에 들어온 이들마다 주의 음성을 듣고 변화의 은혜를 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곳에 예배하는 모든 교우들의 삶에 날마다 이렇게 변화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삶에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소하셨을 때 몇몇, 몇몇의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옵니다. 십사 절에 보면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역을 하시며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을 외면하거나 돌려보내지 않으셨습니다. 병자를 치유시키시고 또 마음이 상한 자를 회복시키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성전에서도 여전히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병자들을 고치셨을 때 그곳에 있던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보며 이상히 여겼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이상하게 여겼을까요?
처음에 솔로몬이 세운 성전을 지었을 때 성전에는 못 들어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이십일 장에 보면 너희 자손 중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구약의 율법에는 장애가 있는 이들은 성전에 들어가서 봉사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장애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넘어질 수도 있고 성전의 기물을 망가뜨릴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자신의 장애로 말미암아 그 안에 있는 초를 꺼뜨릴 수도 있고 그리고 진설되어 있는 떡을 넘어뜨릴 수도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율법에는 장애가 있는 사람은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성전에 들어온 장애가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내쫓지 않으셨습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은 내쫓으셨지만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받아주셨고 그리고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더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의 성전은 율법의 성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새로 주시는 성전은 어떤 성전입니까? 복음의 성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편견을 주지만 복음은 예수님의 모습처럼 우리에게 사랑을 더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유명한 작가인 오헨리라고 하는 작가가 있습니다. 이 오헨리라는 사람의 원래 본명은 윌리엄 시드니 포터였습니다. 그는 원래 은행원이었다가 은행에서 그만 공금을 횡령한 것이 발각돼서 감옥에 갇히게 됐습니다. 오 년 동안 감옥에 있는 동안에 그 감옥에 있는 교도관 가운데 오헨리라고 하는 교도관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는 오헨리라는 교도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변화되게 됩니다. 그럴 때 이 윌리엄 시드니 포터가 오헨리라고 하는 교도관에게 이런 부탁합니다. 이제 나는 옛날에 내 이름을 버리고 당신의 이름을 내 이름으로 쓰고 싶습니다. 그럴 때 그가 허락해 줬습니다. 시드니 포터가 출소하는 날 교도관 오헨리는 이런 말합니다. 우리들의 이름을 잘 지키고 아름답게 사십시오. 윌리엄 시드니 포터는 나가서 작가가 됩니다. 그리고 그 작가의 작품의 필명을 오헨리로 씁니다.
작품에 믿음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대표적인 작품이 마지막 잎새라는 작품이 됩니다. 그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감옥은 나에게 성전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통해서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누렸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 올 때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회복을 경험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성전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을 만난 빌립은 나다나엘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모세가 율법에 기록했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이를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다라는 것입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된다라고 하는 걸 설명할 때, 그런데 나다나엘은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율법에 기록된 그러한 선지자라고 한다면 어떻게 나사렛에서 날 수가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복음으로 오셨는데 나다나엘은 율법에 매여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 나다나엘에게 가셔서 말씀합니다. 보라, 이 사람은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고 그 속에 간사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편견으로 보지만 예수님은 절대로 편견 없이 그를 보아주셨고 그를 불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해 주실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를 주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기만 하면 언제나 부족함 없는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우리에게 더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주님을 예배할 때 우리 마음을, 우리 상한 마음을 회복시키시며 치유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우리 교우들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어떤 환경에도 찬양하는 은혜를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소하시고 사람들에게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주실 때 찬양 소리가 넘쳐났습니다. 성전뜰에서 아이들이 다윗의 자손에게 호산나라며 찬양한 것입니다. 그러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말합니다. 아이들이 지금 뭐라고 하는지 듣고 있습니까? 좀 못하게 하십시오 라는 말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케 하셨다함을 읽어보지 못했느냐라는 것입니다.
당시 어린아이, 젖먹이라고 하면 미성숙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성숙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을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영적인 귀가 어두워 있는 사람들은 장사하는 사람들의 소리 혹은 동물 우는 소리는 전혀 귀에 거슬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어린 아이들의 찬양 소리는 귀에 거슬렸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찬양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찬양은 좋을 때 또 성숙할 때 드리는 것이지 아무것도 모르는 저런 아이들이 찬양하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길을 걷다 보면 찬양은 오히려 미성숙한 우리를 성숙케 하고 또 은혜가 부족한 메마른 땅에 있을 때 우리의 삶을 풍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여선교회가 스리랑카 물러의 아, 교회를 건축해서 봉헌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봉헌 예배를 드릴 때 제게 정말 기억이 남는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예배 시작 전에 한 현지인 사역자가 나가서 찬송을 인도했습니다. 그런데 찬송을 인도하는 분이 음치였습니다. 분명히 반주가 있는데 그 반주에 맞춰서 찬양을 인도하긴 하는데 반주와 찬양 인도자의 목소 음이 전혀 맞지를 않는 거였습니다. 아, 처음에는 당황했습니다. 그래서 잠깐 하고 내려가겠지 했는데 한 이삼십 분을 계속해서 찬양 인도를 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듣던 선교사가 자신이 보기에도 이 반주하고 찬양 인도자의 음이 너무 안 맞는다 생각을 했는지 북과 탬버린을 갖다 줬습니다. 북과 탬버린을 치면서 그래도 좀 음정이 틀린 걸 좀 만회해보라는 이런 의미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북과 탬버린을 받아 치는데 놀랍게도 박자도 안 맞게 치는 거였습니다. 음버, 음정 박자가 다 틀리, 틀리면서 찬양 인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찬양 인도하는 그분의 모습을 볼 때 제게 너무 큰 은혜가 됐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까 현지인 교훈, 교우들이 눈을 감고 찬양하는데 그 음정 박자 다 안 맞는데 같이 맞춰서 찬양하라는데 눈물을 흘리는 교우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통해서 찬양의 의미가 어떤 의미인가를 더욱 깨닫게 됐습니다. 시편 사십 편에 보면 다윗이 처한, 처한 상황에 대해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졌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다윗은 찬양합니다. 시편 사십 편 삼 절에 보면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새 노래라고 하는 건 새롭게 지은 노래가 아니라 찬양하는 사람이 새로운 마음으로 부르는 노래라는 의미입니다. 자신은 지금 깊은 수렁과 웅덩이에 빠진 것 같은 상황이지만 그러나 새로운 마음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 다윗에게는 새로운 힘이 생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그 수렁과 웅덩이에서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그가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때때로 한숨 쉬고 낙담하고 원망하고 절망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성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그 순간에 찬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래서 찬양하는 사람입니다. 군대가 쳐들어와도 감옥에 갇혀 있어도 사방이 다 막힌 것 같아도 찬양하는 사람이 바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런 찬양의 은혜는 우리의 삶에 새로운 하나님의 능력이 임재하는 것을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성전된 우리 교우들의 삶에 주님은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우리를 살게 합니다. 그 은혜를 따라 날마다 복된 삶을 살아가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 삶에 새롭게 채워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견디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